이걸 만들었다고?
응!
어떻게?
영상 보면 있어. <laughs>
어딨어? 빨리 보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니지니 현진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촬영을 나왔는데 짝꿍이 어디 갔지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지만 바로 내일 짝꿍이의 생일이어가지고 제가 짝꿍이 몰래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기 위해 직접 생일 케이크를 만들러 나왔어요. 아마 지금 짝꿍이는 제가 친구 만나는 줄 알고 있는데 미안, 나 케이크 만들러 왔어. <laughs> 아무튼 제가 케이크를 만들어 가가지고 짝꿍이한테 서프라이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촬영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왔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촬영을 하면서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 제가 두 가지를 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제대로 찍힐지 걱정이네요. 아무튼 만들러 가볼게요.
선생님이 준비하시는 동안 웰컴 티와 조각 케이크를 먹으며 잠시 기다렸어요. 그냥 물이네. 다 먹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지금은 선생님한테 오늘 어떤 케이크를 만드는지 설명을 듣고 있어요. 제일 먼저 케이크 시트를 만들 반죽을 섞어줘요. 전 이 휘핑기를 처음 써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무겁더라고요. <laughs> 오늘 운동 다 했다. <laughs> 팔 운동을 하다 보니까 순식간에 머랭 완성! 선생님이 뒤집었을 때 떨어지지 않으면 잘 된 거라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슬쩍 뒤집어 봤어요. <laughs> 다음은 반죽에 필요한 박력분을 체에 한번 걸러줄 거.
어머, 지금 저 찍으시는 거예요?
뭐야, 저기 카메라님 누구 찍으세요?
예쁘게 찍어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아무튼 녹인 버터도 반죽이랑 잘 스까스까! <laughs> 제가 만든 반죽 좀 보여드릴게요. 짜란! 잘 섞인 반죽을 한 손으로 저으려니까 힘드네요.
이제 그 반죽을 그대로 여기 틀에 다 부어주시면 돼요.
저 반죽 부어야 돼가지고 이제 카메라 좀 치울게요. 이렇게 반죽을 틀에다 부어준... 야, 어디 가는 거야? 야, 이 초점 친구야!
허허허, 안녕하세요. 저는 휘핑도라 하옵니다. 안돼, 나 아직 얘기 안 끝났다고.
<laughs> 오늘따라 방해하는 친구들이 좀 많네요. <laughs> 그럼 남은 반죽들을 다 부어줄게요. 으짜! 다 부었다.
이대로 냉동고에, 아니 냉동고에 <laughs> 오븐에 넣고 구워줄게요.
네. 선생님 놀리면 나쁜 사람. 제가 그 나쁜 사람이에요.
딸기 젤리를 만들어서 이런 사각틀에다가 넣고서 얼려줄 거예요. 이런 하트 모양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사각 모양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나중에 이 하트 모양으로 잘라서 이 모양으로 잘라낸 젤리를 케이크 속에 넣을 거예요.
저는 딸기맛 젤리를 만들 거라서 지금 딸기 퓨레에 젤라틴 덩어리가 들어가 있는데 이걸 약불에 천천히 녹여서 섞어줄 거예요. 아, 방금 좀 전문가 같았다.
휘저으면 돼요? 네, 이렇게 저어주시고 여기 잡으셔도 돼요. 여기 열 안 올라오니까.
<laughs> 전문입니다. 사실 이 컷은 딸기 퓨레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손목을 막 꺾어가면서 부은 건데 내용물이 잘 안 보이네요. 불쌍한 내 엄지손가락. 이제 사각틀에 다 부었으니 냉장고에서 굳혀줄게요. 다음은 케이크 속에 넣을 크림 만들기. 방금 부은 건 우유랑 바닐라빈을 끓인 건데 이걸 아래 들어있는 아무튼 뭔가랑 섞어줍니다. 예. 오븐이 맛있는 케이크를 굽고 있습니다. 오, 드디어 완성된 케이크 시트! 과연 잘 구워졌을지. 슬쩍 봐도 잘 구워진 것 같죠?
냉장고에 넣고 조금 식혀줄 거예요. 네.
시트가 식을 동안 아까 만들어둔 딸기 젤리를 하트 모양 틀로 6개 찍어줄 거예요. 손바닥으로 꾹! 이 하트 틀로 찍어줬어요. 내 사랑을 받아라! 내 시트나 자를게요. 시트는 가로로 3등분 해줄 거예요. 잘라놓은 시트는 아까처럼 하트 틀로 6개 찍어줄 거예요. <laughs> 하트가 하나, 둘, 셋, 하트 뿅뿅뿅! 그 사이 기다리느라 지친 크림은 한 번 더 휘핑기로 휘저어서 짤주머니에 담아줘요. 그리고 잘 찍히고 있나 확인 한번 해주는 이 프로 유튜버의 자세! 아주 칭찬해! 칭찬도 했겠다. 이제 하트 몰드에 크림을 3분의 2 정도 채운 후 젤리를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크림 안에 빨간 하트가 박혀있죠? 이 하트 젤리를 크림 위에 올리고 손가락으로 꾹 누르면 된답니다. 참 쉽죠? 이제 젤리 위에 크림을 올려주고 그 위에 시트를 덮어주면 끝인데, 아니 어떻게 나만 초점이 나갈 수가 있지?
네, 이렇게 해서 이대로 냉동고에 넣고서 얼려주실 거고요. 이게 다 얼고 나면은 그때 저희가 틀에서 꺼내가지고 초콜릿 분사해서 마무리하실게요. 네.
젤리 냠, 시트도 냠냠, 맛있죠? <laughs> 지금 만든 거를 얼리고 있어가지고 전 잠깐 대기 중입니다.
오, 이제 거의 끝나간다. 지금 하는 건 제가 만든 케이크 위에 초콜릿을 뿌려주는 작업이에요. <laughs> 근데 이것도 팔 운동이 엄청 되더라고요. 사실 여기 헬스장일지도. <laughs> 마무리는 선생님이 해주셨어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빨갛게 됐죠.
짜란! 너무 귀엽죠?
거든요.
대망의 마지막!
이거를 짜주시고 그리고 나서 그 위에다가 초코를 올려주세요.
바로 데코레이션! 이 뻘건 애를 짜주고 그 위에 색색깔의 초코볼을 얹어줄 거예요. 하나 먼저 완성했는데 <laughs> 저기 카메라야? 그 초점 좀 잡아봐봐. 응? 초점. 에라이. 아무튼 나머지 친구들도 이쁘게 꾸며줄게요. 이번에는 파란색! 파란색 꽃을 올려야지. 왜냐? 빨강이의 짝꿍은 파랑이잖아요. 우리나라 태극기도 빨강, 파랑, 노랑, 신호등. 뭐 여튼 완성! 근데 완성샷을 못 찍음.
이제 집 앞에 도착을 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과연 그는 놀랄 것인가? <laughs> 기대된다.
<laughs> 어딜 도망가? 생일 미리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미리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아가의 생일 미리 축하합니다. 소원 생각했어?
<laughs>
선물이야.
라이터?
아니야.
라이터가 있는데?
아이, 그 촛불 켜야 되니까.
아.
선물 공개 타임. 옷을 그새 갈아입었네. <laughs>
이렇게 온 것만 해도 고마운데 멀리까지.
저 별건 아니야. <laughs> 짜란.
어? <laughs> 팔찌!
야. 커플 팔찌.
맞아.
초점이 안 잡히네.
<laughs> 갖고 싶어 했던 거 사줬지.
<laughs> 맞아.
그럼 이거 어디서 샀어?
이거?
품절이었잖아.
어?
맨날 들어가서 확인했어. 확인했는데 생겼더라고. 그래서 샀어.
짜란!
<laughs> 예.
커플 팔찌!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케이크는 내가 직접 만들어 왔어. 내가 직접 만들었어.
이걸 만들었다고?
응!
어떻게?
영상 보면 있어.
<laughs> 어딨어?
<laughs> 편집하세요.
빨리 보자.
<laughs> 아니, 감동에 눈물 흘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눈물 맺혔어 지금.
아니, 맺힌 게 아니라 흘러야지.
흘리는 건 편집할 거야.
똥개야.
편집 내가 하는 거야. <laughs>